안녕하세요. 기계인간입니다. 오늘 대하를 좀 구워 먹어봤는데 대하랑 흰다리 새우가 큰 새우 쪽에는 굉장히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둘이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근데 대하는 남해랑 서해에서 잡히는 토종새우고 흰다리 새우는 중남미에서 잡히는 새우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대하가 육질이 좀 치밀해서 대하가 좀 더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약간 단맛도 더 강하고. 그래서 대하 먹다 그 생각이 들었죠. 사람이 이게 아는 만큼 더 맛있고 또 재밌기도 한데 쇼기도 그냥 룰을 알고 뭐 규칙을 알고 뭐 이런 것보다는 이 쇼기의 기원이라든지 쇼기가 이제 변화해온 과정이 있었다라는 걸 알면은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쇼기의 생김새, 쇼기의 기원, 쇼기의 변천 과정에 대해서 오늘 한번 살펴볼 건데요. 쇼기의 생김새 딱 보면은 장기판보다는 조금 작습니다. 장기는 9 곱하기 10이고 쇼기 같은 경우에 9 곱하기 9예요. 근데 딱 봐도 차이가 있는 게 장기 같은 경우에는 이 선과 선이 만나는 곳에 기물이 있으면 쇼기 같은 경우에는 그 네모 칸에 기물이 있죠. 그래서 다릅니다. 쇼기의 기원 같은 경우에는 한 3, 4천 년 전에 인도의 차투랑가에서 시작을 했다고 봐요. 생긴 것도 좀 비슷하긴 하죠. 역사적 배경에 맞춰서 이제 서양 쪽은 비숍이랑 퀸 이런 쪽으로 변형이 됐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중국의 샹치 같은 걸 건너서 오는데 확실히 샹치의 영향을 받았다라고 좀 볼 수 있는 것은 일단은 세 줄로 되어 있고 세 줄 그 왕 앞에 중간에 좀 장거리 기물들이 좀 배치되어 있는 게 있죠. 근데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은 사실 샹치 같은 경우에는 그 선과 선이 만나는데 일단 기물이 있고요. 또 중간에 강이 있습니다. 그리고 포같이 뭔가를 뛰어넘는 이런 기물 같은 게 쇼기도 없고 체스도 없고 차투랑가도 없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중국에서도 샹치는 독립된 어떤 보드게임이다 라는 설이 있어요. 그래서 저도 약간 의문이 있습니다. 일본 쇼기가 6세기부터 시작되었다고 하는 설이 있는데 확실한 기록은 사실 없다고 해요. 근데 6세기쯤 되면은 이제 우리가 백제, 뭐 신라, 고구려 이런 데에서 굉장히 일본 쪽으로 많이 기술과 문화가 넘어갔던 시기인데 아마 요때 많이 넘어가지 않았을까라고 추측이 됩니다. 쇼기 변천 과정을 보면은 지금이랑 좀 많이 좀 다르게 생겼는데 헤이안 시대 때 쇼쇼기라고 처음에 있었다고 해요. 이때는 이제 각행이랑 비차 이런 거 없고 금장도 한 개였고, 그래서 좀 다르게 생겼죠. 근데 요때 요렇게 하다가 나중에 무로마치 막부 때는 굉장히 이제 기물이 많이 등장을 합니다. 뭐 지금은 없는 동장, 철장, 뭐 맹호, 비룡 뭐 이런 것도 있었고요. 이때 이제 말이 많은데 문제는 이게 무승부의 문제가 좀 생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말을 다시 재활용하는 룰이 도입이 됐다고 해요. 한 16세기쯤에 근데 이 덴노가 장거리 기물을 몇 개를 막 빼버립니다. 이건 빼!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현대 쇼기 형태가 좀 만들어졌다고 해요. 에도 시대 때 주쇼기라고 어마어마하게 큰 게 또 있었죠. 있었는데 지금 요것도 지금 쓰진 않고 이런저런 것들은 다 변형돼서 없어지고 지금 혼쇼기 한 종류만 남아 있다고 해요. 이것만 해도 다 공부하기가 좀 벅찬 부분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요 정도 이제 쇼기의 기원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는데 요즘도 좀 동물 쇼기라고 좀 되게 귀여운 것들이 나오긴 해요. 저는 이게 그 어떤 보쉬 이런 거랑 좀 비슷한 전략인 것 같은데 어릴 때부터 이렇게 접하면 나중에 커서도 할 수 있거든요. 네, 좋은 것 같아요. 대중화를 위해서. 다음 시간에는 쇼기와 우리나라 한번 장기를 비교해보고 독특한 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